연못에 물결이 일 때 어서 달려가야 해. 1등만이 치료받을 수 있대. 예수님 다가오셔서 나에게 물으시네. 내가 낫기를 원하느냐. 주님 나를 들어 저 연못에 넣어주세요. 저 연못에 들어가 치료받고 싶어요. 자리를 들고 일어나 걸어가라. 크신 창조주 능력의 치료자 말씀하시니 I can walk, I can run, I can jump. 주님 나를 고치셨어요. I can run, I can jump. 주님 나를 고치셨어요. 예수님 다가오셔서 나에게 물으시네. 내가 낫기를 원하느냐. 주님 나를 들어 저 연못에 넣어주세요. 저 연못에 들어가 치료받고 싶어요. 자리를 들고 일어나 걸어가라. 크신 창조주 능력의 치료자 말씀하시니 I can walk, I can run, I can jump. 주님 나를 고치셨어요. I can run, I can jump. 주님 나를 고치셨어요. I can run, I can jump. 주님 나를 고치셨어요. I can run, I can jump. 주님 나를 고치셨어요. 가나 혼인잔치에 포도주가 떨어졌네. 어떻게 어떻게 예수님 말씀하시네. 저 항아리에 물을 가득히 가득히 채워라. 오 말도 안 돼. 저 항아리는 정결 예식에 쓰는 항아리인데 말씀대로 순종했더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되었네. 날 변하여 새롭게 하시네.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되었네. 날 변하여 새롭게 하시네. 가나 혼인잔치에 포도주가 떨어졌네. 어떻게 어떻게 예수님 말씀하시네. 저 항아리에 물을 가득히 가득히 채워라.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되었네. 날 변하여 새롭게 하시네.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되었네. 날 변하여 새롭게 하시네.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되었네. 날 변하여 새롭게 하시네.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되었네. 날 변하여 새롭게 하시네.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손을 모아 기도할 때 응답해 주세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손을 들어 찬양할 때 기뻐해 주세요. 손을 들어 찬양할 때 기뻐해 주세요.
여기 여기 여기요. 저기 저기 저기요. 예수님 빨리 오세요. 배가 배가 고픈 사람, 몸이 몸이 아픈 사람, 예수님 도와주세요. 물고기와 빵 주시고 아픈 사람 고치셨죠. 모두 모두 도와주고 사랑한다 말하셨죠. 나도 나도 갈래요. 같이 같이 갈래요. 예수님 따라갈래요. 배가 배가 고픈 친구, 몸이 몸이 아픈 친구, 모두 다 도와줄래요. 여기 여기 여기요. 저기 저기 저기요. 예수님 빨리 오세요. 배가 배가 고픈 사람, 몸이 몸이 아픈 사람, 예수님 도와주세요. 물고기와 빵 주시고 아픈 사람 고치셨죠. 모두 모두 도와주고 사랑한다 말하셨죠. 나도 나도 갈래요. 같이 같이 갈래요. 예수님 따라갈래요. 배가 배가 고픈 친구, 몸이 몸이 아픈 친구, 모두 다 도와줄래요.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신명기 6장 4절 5절 말씀. 아멘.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신명기 6장 4절 5절 말씀. 아멘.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의 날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도윤이, 윤우, 가은이, 그리고 은우랑 주원이, 은채랑 주은이, 또 민성이랑 루아, 그리고 민서, 예은이, 의진이, 또 지율이랑 윤성이, 그리고 지원이랑 시온이까지 모든 유치부 친구들이 너무너무 보고 싶고 또 만나서 함께 예배 드리고 싶어요. 코로나 바이러스가 더 이상 확산되지 않도록 하나님의 치유의 손길로 은혜 내려주시고 유치부 친구들과 어서 빨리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사랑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과 엄마, 아빠, 그리고 가족들 모두 다시 만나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그날까지 건강하고 씩씩하게 잘 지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꼭 지켜주실 줄 믿으며 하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언제나 우리 유치부 친구들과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안녕.
안녕하세요.
아, 인사 잘하네. 아, 나는 서연이를 상담해줄 김영민 선생님이고, 이쪽에 계신 분은 미국에서 오신 거짓말 탐지기 전문가 선생님이셔. 거짓말 탐지기 어떤 건지 알아? 기계로 테스트하는 거야.
거짓말하면 꼬집은대.
오, 거짓말하면 꼬집은 것처럼 그러니까 불이 막 나요. 그러니까 거짓말하면 안 돼, 알았지?
네.
설치해주세요.
몇 살이에요?
7살이요.
거짓말 잘해요?
아니요.
거짓말 하나 본데? 거짓말 한 적 없어요?
네.
왜 그러지?
해본 적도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선생님 잘생겼어요? 못생겼어요?
잘생겼어요.
<laughs> 남자친구는 없어?
없어요.
어? 왜 그러지?
박은호 오빠. 남자친구 있어요. 있을까 말까.
있나 본데? 그럼 채연이 엄마는 세상에서 제일 예뻐요?
네.
오, TV 보면서도 엄마보다 예쁜 사람 한 번도 본 적 없어?
전 만화만 봐요.
아빠는 세상에서 가장 잘생긴 사람이야?
아직은 남자를 잘 못 봐가지고.
아직은 남자를 잘 못 봤어? 아빠는 그럼 세상에서 제일 잘생겼어요? 엄마 때문에 속상한 적 있어요?
소리 지르고 파리채를 때려요. 맨날 화내고. 계속 화내니까요. 엄마는 핸드폰을 해요, 그때.
엄마는 핸드폰을 해?
네.
소연이 심심하겠네.
그때는 제가요, 자전거 타면 돼요.
왜 얘기 안 했어? 얘기를 해야지 서로의 마음을 알지.
엄마는 원래 알거든.
엄마는 왜 원래 다 안다고 생각해?
어른이.
엄마가 왜 울었어요?
우리가 말 안 들었다.
그래서 엄마한테 위로해드리고 달래드렸어?
아니에요.
얘기 못했구나.
네.
엄마가 앞에 있으면 하고 싶은 말이 뭐야?
뭐 하나 있어요.
뭔데?
사랑한다고요.
나라를 위해 기도해요. 그 땅 이스라엘 모든 산에서 그들이 한 나라를 이루어서 한 임금이 모두 다스리게 하리니 그들이 다시는 두 민족이 되지 아니하며 두 나라로 나누지 아니할지라. 에스겔 37장 22절 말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성경. 오래전 우리나라에 쳐들어온 일본은 우리나라 사람들을 괴롭혔어요. 다른 나라로 끌고 가서 힘든 일을 시켰어요. 나라를 되찾기 위해 독립운동을 하는 사람들을 감옥에 가두고 심하게 때렸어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일본말만 하고 일본식 이름으로 살아야만 했어요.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1945년 8월 15일 드디어 일본이 물러나게 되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태극기를 들고 거리로 뛰쳐나왔어요. 큰 소리로 대한독립 만세! 하고 외쳤어요. 온 나라가 들썩들썩 36년 동안이나 힘들게 살았던 우리나라 사람들은 너무나 기뻤어요. 하지만 기쁨도 잠시 힘이 센 나라들이 모였어요. 한국은 힘이 없어서 스스로 나라를 다스리지 못할 것입니다. 맞습니다. 그럼 미국과 소련이 한국을 맡아서 다스립시다. 우리나라가 힘이 생길 때까지 힘이 센 나라들이 우리나라를 대신 다스리기로 결정했어요. 안 됩니다. 나라가 갈라지는 것을 막아야 합니다. 나라를 지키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노력했지만 막을 수 없었어요. 결국 우리나라는 둘로 나뉘고 말았어요. 그리고 1950년 6월 25일 전쟁이 일어났어요. 많은 사람들이 죽고 다쳤어요. 많은 사람들이 가족과 헤어졌어요. 집과 건물이 다 부서졌어요. 전쟁은 3년 동안이나 계속되었어요. 시간이 지나 전쟁은 멈췄지만 남쪽과 북쪽은 각각 다른 나라로 살아가게 되었어요. 남쪽 사람들은 북쪽으로 갈 수 없고 북쪽 사람들은 남쪽으로 갈 수 없었어요. 서로를 만나고 싶어도 만날 수 없었어요. 가족들이 보고 싶어도 만날 수 없었어요. 북한에서는 교회를 세우거나 함께 하나님을 예배할 수 없었어요.
할렐루야 목소리를 높여 하나님을 찬양할 수 없었어요. 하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없었어요. 오늘 말씀 속에 우리나라처럼 둘로 나뉜 나라가 나와요. 하나였던 이스라엘은 남쪽 유다 왕국과 북쪽 이스라엘 왕국으로 나뉘었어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 남쪽 유다 사람들과 북쪽 이스라엘 사람들은 각각 다른 나라로 끌려가서 힘들게 살아가게 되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에게 말씀하셨어요. 너는 막대기 하나를 가져다가 그 위에 유다와 그 짝 이스라엘 자손이라 쓰고 또 다른 막대기 하나를 가져다가 그 위에 에브라임의 막대기 곧 요셉과 그 짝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고 써라. 그리고 두 개의 막대기를 하나가 되게 연결하여라. 내 손에서 하나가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에스겔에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이스라엘을 한 나라로 만들고 한 왕이 다스리게 할 것이다. 다시는 두 나라가 갈라지지 않을 것이다. 아하! 두 개의 막대기가 하나가 되는 것은 둘로 나뉘었던 나라가 다시 하나의 나라가 되는 것을 뜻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다시 하나가 되게 하실 거라고 말씀하셨어요. 두 개의 막대기가 하나가 되듯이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도 다시 하나 되게 하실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나라가 다시 하나 되어 하나님을 예배하기 원하세요. 우리나라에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해지기 원하세요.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다시 하나 되게 하실 것을 믿으며 나라를 사랑하고 나라를 위해 기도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